가지고 있는 텐트와 쉘터를 전부 처분했다. 나의 첫 텐트 아이두젠 옥타곤 쉘터 잘 가라. 우리 가족 첫 텐트 스노우라인 새턴2룸 DX 너도 잘 가라. 2022년 4월 어느 날 캠핑을 하는 친구가 불러 처음으로 캠핑을 했다. 계곡 앞에서 구워먹는 고기와 술 한잔. 그때 함께 온 아들 녀석의 한마디. 아빠, 우리도 캠핑하자. 집으로 돌아와 바로 캠핑 장비를 하나씩, 두 개씩, 또 세 개씩, 아니 전부 다. 봄인데 난로는 왜 산 건지. 쌓여가는 장비를 보면서 나도 이제 캠퍼인가? 하는 착각을 잠시 했다. 그렇게 가족들과 함께 첫 캠핑을 떠났다. 집에서 제일 가까운 캠핑장으로. 캠핑을 하고 싶다는 아들을 위해 시작한 캠핑. 개미지옥의 시작이었다. 장인 장모님도 모시고 가고 아버지랑도 가고 아들과 둘이서도 가고 한 달에 4번씩 매주 캠핑장을 다녔다. 어느 날은 몸이 아팠다. 그냥 캠핑장에서 쉬었다. 아니 그냥 캠핑장에서 아팠다. 캠핑을 시작하고 한 달 뒤 내가 샀던 텐트가 텐트가 아니라 쉘터라는 걸 처음 알았다. 바닥이 뚫려 있는 건 쉘터고 바닥이 있는 건 텐트였다. 그렇게 텐트와 쉘터를 구분할 줄 알게 된 나는 가족들이 편하게 쓸 수 있는 텐트를 찾기 시작했고 대형 터널 텐트 중에 가격대가 그나마 저렴한 스노우라인 새턴2룸 DX를 구입하게 되었다. 거실 공간과 이너 텐트가 있는 대형 터널 텐트는 훨씬 더 우리 가족의 캠핑을 즐겁고 더 편안한 캠핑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 캠핑을 하면서 아들과 둘이서 함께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고 도시를 떠나 자연 속에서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 좋았다. 처음 캠핑을 시작했을 때 집에서 최대한 가까운 곳에 캠핑장을 예약을 했다. 언제든 힘이 들거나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집으로 바로 돌아올 수 있도록 최대한 가까운 곳에서 캠핑을 즐겼다. 하지만 캠핑 횟수가 늘어나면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view를 가진 캠핑장을 찾아가기도 하고 SNS에서 유명하다는 캠핑장은 이젠 거리가 멀든 거리가 가깝든 상관없는 일이 되어버렸다.
캠핑의 또 다른 매력은 옆 텐트의 사람들과 서로 음식도 나누고 또 아이들은 서로 마음이 맞으면 그곳에서 제일 친한 친구 사이가 되기도 한다. 캠핑을 한다는 이유로 처음 보는 낯선 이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경험을 할 수도 있다. 캠핑을 시작하고 나서 의자도 바꾸고 텐트도 바꾸고 불멍을 위해 화롯대도 하나씩 구입하기 시작했다. 오랫동안 불멍을 할 수 있는 이중연소 화롯대. 화롯대로 불멍을 하다 보니 어느덧 여름이 되었다. 여름이 되면서 경량 텐트와 경량 쉘터를 새로 구입하게 되었다. 기존에 가지고 있던 대형 텐트들은 피칭하기 너무 힘들어 경량 텐트와 경량 쉘터로 한여름에도 쉽고 즐겁게 캠핑을 할 수 있을 줄 알았다. 한여름 캠핑은 생각보다 너무 힘이 들었다. 날은 너무 덥고 벌레도 많고 그래서 캠핑장 근처에 계곡이 있거나 아니면 수영장이 있는 캠핑장들로 알아보기 시작했다. 그렇게 우리는 계곡 근처에 캠핑장을 갔다. 계곡에서 물놀이를 하다가 바위에 머리를 찧었다. 2박 3일 캠핑장을 예약했는데 하루도 못 자고 집으로 돌아와야만 했다.
뭐야?
Hello, how are you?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왔다. 가을은 불멍의 계절, 그리고 캠핑의 계절이다. 가을을 맞이하여 또 다른 장비를 구입했다. 일산 킨텍스에서 열린 고카프에 다녀왔다. 그곳에서 만난 카키색 타프. 가격이 뭐가 중요하냐. 카키색인데. 카키면 됐지. 그래. 카키다. 난 이제부터 난 카키 캠퍼다. 내 자신은 이미 카키색으로 물든 감성 캠퍼가 돼가고 있었다. 캠핑을 하면서 캠핑에 잘 어울리는 차를 사고 싶었다. 캠핑을 위해서 10년 동안 타고 다니던 차를 팔고 이 차량을 구입했다. 차를 처음 보러 간 날, 그날 바로 계약서에 사인을 했다. 캠퍼들이 원하는 차, 캠퍼들이 타고 싶은 차, 캠퍼들의 워너비, 바로 지프 랭글러 오버랜드. 나의 첫 캠핑카.
카키색 쉘터, 카키색 타프, 그리고 랭글러까지. 이제 모든 게 완벽해 보이는 캠핑 장비를 갖춘 것 같았다. 하지만 착각이었다.
이렇게 총 2개.
랭글러로 차박을 하고 싶어서 랭글러 전용 차박 매트를 구입했다. 아직까지 한 번도 가본 적은 없지만. 랭글러를 타고 캠핑을 가니 더욱더 캠핑이 좋아졌다. 그리고 겨울이 찾아왔다. 겨울이 되니 다시 터널 텐트를 설치해야 됐다. 근데 터널 텐트 색상이 탄 색상이었다. 타프도 카키, 쉘터도 카키, 전부 다 카키인데 대형 텐트도 카키로 맞추고 싶어졌다. 그래서 카키색 대형 텐트를 알아보기 시작했다. 그래서 알아본 텐트가, 아니 쉘터가 바로 미니멀웍스 아고라. 새 쉘터도 카키색이니 이제 남은 건 테이블. 테이블들까지 전부 다 카키로 바꿨다. 이 개미지옥 정말 끝은 있는 걸까? 2022년 4월부터 시작한 나의 캠핑은 벌써 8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렀다. 8개월 동안 25번의 캠핑을 하였고 캠핑 장비도 정말 많이 바꾸고 정말 많이 새로 구입하였다. 아고라를 사면서 이게 내 마지막 텐트겠지, 이게 내 마지막 쉘터일 거야 하는 다짐을 했다. 하지만 아고라를 사고 첫 피칭을 해보고 새로운 장비를 또 사고 또 세팅을 하고 캠핑이 끝나고 집에 돌아와서는 SNS에 올라오는 새로운 캠핑 장비를 보면서 가격부터 확인하는 나의 모습을 보면서 올해 2023년에도 나의 개미지옥은 아직 끝나지 않은 것 같다. 언젠간 이 개미지옥에서 탈출할 날이 절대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든다. 그래도 나는 이 캠핑을 사랑한다. 2023년에도 새로운 캠핑 장비들을 구매할 것이고 새로운 캠핑장과 새로운 사람들, 그리고 새로운 경험들을 해볼 것이다. 나의 2023년 캠핑이 더욱더 기대가 된다.